자, 네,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망쇼입니다. 스타듀밸리 계속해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이제 진저섬 관련해가지고 스토리 컷신이랑 이제 배를 조금 고쳤고 크로버스랑 마법사 관련해가지고 해야 될 게 또 하나 생겼죠. 그거 제외하고는 NPC들 호감도 이벤트 좀 몇 개 보고 끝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비가 오는 날이네요. 봅시다. 제 일기예보 내일 종일 맑고 화창할 것입니다. 오늘의 운세 약간의 행운이 따를 것입니다. 자극적 용경생활 정보. 결혼하고 싶으신가요? 인어의 펜던트가 필요할 겁니다. 보석의 바다 이쪽 편에 지내시는 분들이라면 인어의 펜던트가 어떤 의미인지 아실 겁니다. 펜던트를 손에 넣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지역마다 관습이 다르지만 항상 해변이나 바다에 관련된 이야기죠. 저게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제 결혼 가능한 친구들을 호감도 8까지 채운 다음에 부캐를 주게 되면 10까지 제대로 채울 수 있고, 10까지 채운 다음에 이 비오는 날 바다에 가서 오른쪽 편 NPC한테서 인어의 펜던트를 하나 사게 되면은 이제 청혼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게 돼가지고 그런 거 관련일 거예요, 저거. 자, 조디의 생일. 오늘은 조디의 생일이고 조디가 좋아하는 선물은 팬케이크랑 우럭튀김인데 뭐 없네요, 다른 거. 그냥 꽃이나 줍시다네. 망쇼. 건강하게 챙겨 먹어야 열심히 일할 힘이 나는 걸세. 내가 제일 좋아하는 레시피를 하나같이 보내네. 꼭 잘 익은 토마토를 쓰게나. 가지 파마산. 갈수록 요리할 수 있는 레시피는 정말 많아지는데 지금 아직도 요리를 제대로 한 게 많이 없긴 하거든요. 지금 비어있는 건 아마도 대부분 느낌의 호감도 이벤트 해가지고 관련해서 얻는 거랑 소스의 여왕 해가지고 얻는 걸 텐데 대부분. 오늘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제 단단한 나무가 200개가 필요했는데 제가 지금 단단한 나무가 200개 넘게 있어가지고 진저섬 갈 때 써야 할지 아니면은 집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저장고 밑에 이제 숙성통 놔둬가지고 조자마트 구렁이 관련해서 좀 빨리 깰지 현재 고민을 좀 해봤는데 그냥 진저섬 먼저 그냥 빠르게 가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 왠지 또 집 업그레이드 하는데 이제 단단한 나무 100개 쓰는데 그것도 업그레이드하고 또 단단한 나무 계속 모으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그냥 빠르게 진저섬 먼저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브로콜리 수확해주고 처음 얻는 거죠 이거. 개당 가격이 그렇게 엄청 세진 않네요. 지금 여기 있는 이거 염소젓 이런 것도 하나씩 다 팔아가지고 도감을 좀 채워야 되긴 하는데 근데 아직까지는 돈 좀 모아놓읍시다. 일단 먼저 윌린에 가가지고 단단하고부터 먼저 넣어주고 갑시다. 바다 내려간 김에 또 이거 거스의 바다까지 가져다 주기 이것도 해주고, 제가 영상 초반에 이게 인어의 펜던트가 이분한테서 사는 거거든요. 내가 팔려는 오래된 장신구가 있는데 청년은 뭔가 준비가 안 되었다는 게 보이네. 저게 제가 말한 그겁니다. 여기 단단나무 200개 바로 만들었습니다. 네, 수리에 필요한 모든 자재가 모였습니다. 밤사이 배가 수리될 것입니다. 라고 돼있네요. 다음날 되면 진저섬을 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제부터. 자, 그럼 이제 저번에 하려고 했던 거 어둠의 탈리스만을 이제 얻었기 때문에 철도길에 있는 거 이제 저기 들어갈 수 있겠죠. 여기 이제 왔는데 여기 우클릭하면 이제 들어갈 수 있겠죠? 뭐? 어? 아, 이거 어둠의 탈리스만 그거네. 애초에 문양 생긴 게 그죠? 딱 생긴 게 이거 탈리스만이랑 똑같이 생겼네 지금 보니까. 이제 그냥 들어갈 수 있겠죠? 어? 어이, 뭐, 왜?
뭐야 여기? 뭔가 우클릭 같은 거 할 줄 알았더니 아니었네. 길을 막고 있네요. 누구지? 신복? 지나가고 싶다고? 미안하지만 여긴 사유지야. 미안하지만 지나가게 해줄 수 없어. 내 이 자리를 잃게 될 거야. 아, 일지가 멋으로 떴다는데 고블린 문제? 마녀의 오두막으로 가는 길을 고블린이 막고 있습니다. 분명 비키게 할 방법이 있을 텐데요. 고블린에 대한 정보를 더 찾아봐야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뭐 어쩌라고. 마법사 집으로 한번 가볼까요? 크로버스한테 가거나 마법사의 집에 가거나 둘 중 하나겠는데 일단은 마법사의 집 먼저 가봅시다. 뭔가 알고 있을 거야. 마법사한테 왔고 우리 주변에는 많은 신비한 것들이 있지. 발견하고 싶다면 끈기가 필요하다네. 얘 아닌 것 같은데? 크로버스한테 가야 되나? 크로버스한테 가볼까요? 고블린이랑 관련된 뭐가 아예 없는데 나 지금 알고 있는 게? 드워프한테도 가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오늘은 하수물이 빠르게 흐르네. 습하고 좋아. 딱 원하는 대로야. 너도 아니야? 마녀의 오두막 입장 이거 뭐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건 이제 끝이잖아. 여기 들어가봤자 할 거 없잖아 이제. 그럼 고블린 관련해서 그럼 길드로 한번 가볼까요? 길드 쪽 사람들이 뭔가 알고 있는 게 있을 수도. 어찌 보면 고블린도 몬스터 같은 거니까 그죠? 만약 저희 길드도 아니다 그러면은 뭐든지 알고 있는 미스터 치를 찾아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이쯤 되면 일단 왔고 뭐 없네. 뭐야 이거? 어? 동굴지도 제작법 한 곳을 발견했습니다. 말론의 아이템 회수 서비스로 50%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갑자기 이걸 얻네? 저거 뭔가 있어서 우리 켜봤더니만. 이거 줍시다. 네, 박물관 가서 19m 나와요. 아하, 박물관이요? 박물관 가서 책? 여기서 책 볼 수 있지 않나? 아, 여기서는 그거 못 보네? 도서관 문 열면 도서관 가야겠네요. 어쩔 수가 없다. 자, 그럼 일단 오늘 할 건 다 한 것 같고요. 아, 또 오늘 조디 생일이라 했는데 저 집에 8시 반이라 어차피 못 들어가거든요. 까먹고 있었다. 오늘 할 거 다 했네요. 네, 어찌 보면 딱히 뭐 할 것도 없고, 그죠? 지금 시간이 애매하게 남긴 했는데 그럼 할 것도 없으니까 이 길 좀 깔아봅시다. 여기도 어차피 호수 하나 할 거니까 여기도 일단 미리 길을 까는 게 낫겠죠? 일단 깔아봅시다. 아, 네, 이렇게 밤사이에 로빈이랑 같이 고치네요. 이제 진저섬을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진저섬 가는 건 다음 영상 때 하는 걸로 하고, 일단은 뭐 고블린 관련해가지고 알려주셨으니까 그거부터 해보러 갑시다. 근데 나 책 위치 어딘지 모르는데 책 다 찾은 건가 싶기도 하고 지금. 자, 일기예보. 내일 아름답고 화창한 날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운세. 오늘은 수수하게 달려있습니다. 편지 왔죠 지금? 좋은 소식이 있네. 배가 다시 항해할 준비가 되었어. 자네 덕분이야. 배를 타고 싶다면 뒤쪽 방에 언제든 들러주게. 이젠 가게를 8시에 여니까 일찍 시작해도 좋네. 바다 먼저 일단 먼저 내려가 봅시다. 저 박물관 가기 전에. 맞다, 오늘 금요일이니까 저기 마차 먼저 보러 가봅시다. 장어? 장어가 뭐 500? 뭐지? 500원에 파는데 500원에 팔 수 있다고 장어를?
응, 아니야.
아니네? 사기당했네. <laughs> 아니 뭐야 왜 이거. 아이씨 어이없네. 아, 일단 저만 진저섬 저 갈 수 있는 배부터 보러 갑시다. 저거부터 보러 가서 이제 위로 올라가면서 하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윌린의 생선가게 와서 쭉 보면은 볼까 잠깐만.
1000골드로 표를 구매할까요? 그냥 못 가고 이거 표를 구매해야 되는구나. 1000원. 사막이 2배네? 근데 사막보다 더 좋은 게 많이 있으니까 1000원이겠죠? 진저섬 가기 시작하면 이제 3페이지가 시작되는지라 한 30% 정도 더 뽑힐 것 같은데 영상이 느낌에. 일단 박물관 먼저 가봅시다. 그러면 도서관 여기. 책이 내가 이거 어느 거를 봐야 되지? <laughs> 일일이 다 봐야 되나? 잠깐만. 미쳤다. 있다, 있다. 고블린 저자 M 제스퍼. 흔히 고블린이라는 종족은 블루마이어 언덕 북동쪽에 멀리 떨어진 숲에서 온 듯합니다. 특징적인 녹색 피부, 밝고 붉은 눈, 그리고 지독한 냄새 때문에 경험이 적은 모험가들은 고블린을 처음 만나면 겁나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불안감을 유발하는 외모와 다르게 고블린은 인간과 비슷한 지능과 감성을 지녔으며 우리 관습과 언어를 무리 없이 배울 수 있습니다. 제가 해를 끼치려는 게 아닌 것을 보여주니 만난 고블린들은 친근하고 쾌활했습니다. 불행히도 인간들이 수세기 동안 불신하고 하대한 탓에 많은 고블린들은 마녀, 마법사, 네크로맨서 등 좋지 못한 부류 밑에서 일하게 됐습니다. 전통적인 고블린 식사는 유충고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로 고블린의 고향 숲에서 나는 크고 즙이 많은 유충을 먹죠. 특별한 경우 고블린들은 공어 마요네즈라는 것을 먹습니다. 고블린 요리 중 진미로 취급됩니다. 그럼 공어 마요네즈를 하나 이제 나오면 저걸 주면 되는 거네요. 저 친구가 길을 비켜주는 그런 걸로 되겠네요. 클린트의 개인 소지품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대장장이용 앞치마, 한 무더기, 잡지 몇 개, 오래된 검, 그리고 클린트 어머니 사진을 찾았습니다. 안에 카세트가 들어있습니다. 필수적인 블루스 컬렉션 볼륨 2. 뭐야 이거? 에밀리에게 나를 친구로만 생각한다는 걸 알아. 내 탓이야. 내가 너무 수줍음이 많지. 내게 고백할 용기는 절대 못 낼 거야. 그래서 이렇게 나 혼자 편지를 쓰고 결국엔 구겨서 버리겠지. 클린트가 참 불쌍한 친구네요. 뭔가 그 크로버스가 공허의 달걀을 매일마다 파는 걸 알고 있는데 그거 그냥 하나 사가지고 마요네즈 기계가 한 2시간 있으면 작동되는지라 저걸로 빼서 보면 되겠네요. 아 맞다. 또 컴퓨터 안 봤다. 농장 컴퓨터 매일마다 봐야 되는데 자꾸 까먹네. 어? 전화가 왔는데? 뭐야? 안녕 망쇼, 나야 피에르. 요즘 어때? 잘 지내? 좋아 좋아. 아, 항상 방문해줘서 고맙다고 얘기하려고 했어. 그리고 피에르 내 가게야말로 최고의 씨앗과 농산품을 판매한다는 사실도 다시 얘기해주려고. 그럼 곧 가게에서 봐. 안녕. 딸깍. 저것도 이벤트인가? 저거 가봐야 되나? 한번 가봅시다. 저게 지금 뭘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하나 나왔으니까 그럼 이거 그냥 주면 되겠네요. 다시 그냥 집어넣고, 그죠? 잘못하면 저거 뭔지 몰라가지고 시청자분이 도와주셔서 다행이네요. 자, 그럼 가서 근데 여기 옆쪽에도 이제 길 있는 것 같은데 느낌에? 아닌가? 자, 이거 킁킁 그 냄새 참을 수 없어 나 줘. 어? 그냥 고마워 그냥 들어가 버리네? 뭐야 이거? 엉? 뭐가 안 돼? 그 뼈는 아마 세균 덩어리일 것입니다. 만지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일제 사라졌어. 뭐야? 그냥 오두막 들으면 끝이야? 시골을 저주하라. 지방 마녀를 위한 주문서. 시골이 아마도 여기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여기 사는 사람은 정말 바닥 청소 깨끗이 하는군요. 안에 생각보다 깨끗한데? 하나씩 봅시다. 이기심의 어두운 제단. 조각상이 당신 너머를 응시합니다. 기억의 어두운 제단. 조각상이 당신 너머를 응시합니다. 밤의 공포의 어두운 제단. 고대 보호의 마법이 풀려서 밤에 농장에서 몬스터가 출몰할 것이다. 수상한 롤을 하나 바칠까요? 아, 수상한 롤이 없는데? 그런 거 없어, 수상한 롤. 이건 뭐냐? 아이템이었네? 마법사가 잃어버린 마법 잉크를 찾았습니다. 돌로 주러 가야겠습니다. 어?
어? 아, 내가 쳐다보면 뭔가 눈빛이 없어지는, 뭐지? 그런 곳에 당신의 부드러운 팔을 집어넣는 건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법진 같은 게 있는데 이것도 한번 가볼까? 어? 여긴 뭐지? 자꾸 이상한 곳으로 오는 것 같은데? 이건 뭘까요 이거? 환영의 제단? 500골드를 바치고 외모를 바꿀까요? 유래를 알 수 없는 수용기. 이건 뭘까? 이거 올라가는 게 있는데? 라쇼? 내 잉크를 찾았군. 훌륭해. 왜 여기, 근데 왜 여기로 와? 뭐지? 아, 여긴가 설마? 아, 여기서 나오는가 보네? 혹시 내 전부인을 보았나? 아니라고? 그럼 집은 어땠나? 혼자 사는 것 같아? 아니면 너 표정이 왜 그래? 너가 버렸잖아. 다시 만나려고 설마? 아니야, 말하지 말게. 알고 싶지 않아. 어쨌든 보상이 궁금하겠지. 여기 뭔데? 어? 웬 책을, 저게 그냥 있는 게 아니구나. 스토리가 열리면 저기 뭐가 나오는 거네? 소환술의 책이네. 어마어마한 신비로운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 하지만 자네를 위해서 쉽게 만들어주겠네. 이 책을 이용해서 마법의 건물들을 농장으로 바로 소환할 수 있을 걸세. 유용할 것이야. 오, 그리고 잊을 뻔한 게 있네. 에헴, 고맙네. 아, 맞네. 여기로 나온 거였네. 쇼컷이었네요. 다행이다. 이거 한번 봅시다. 뭐야 이거. 오두막 근처의 작물을 주니모가 수확해줍니다. 주니모가 나간 게 아니라 여기서 다시 나오는 거네요, 보니까. 자, starfruit 9개, 섬유 100개, 돌 200개, 2만 골드. 산으로 순간이동할 수 있습니다. 50만 골드에 이리듐 주개, 땅의 수정. 해변으로 순간이동할 수 있습니다. 사막으로 순간이동할 수 있습니다. 야, 잠깐만, 이리듐 주개 20개요? 코코넛 10개, 선인장 열매 10개, 바위 파편이 나타나는 것을 막아줍니다. 울타리가 더 이상 풍화되지 않습니다. 1000만 골드? 내가 1000만 골드를 모으기 전에 게임을 더 이상 안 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아무튼 이렇게 또 새로운 뭔가를 또 발견한 것 같네요, 보니까. 그런 오벨리스크라고 해서 뭔가 순간이동하는 토템 없이 이제 농장에 설치해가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 같네요, 보니까. 그죠? 연재가 마무리되기 전까지 과연 이것들 중에 하나를 제가 만들지 모르겠지만. 잠깐, 내 말 어디 갔냐? <laughs> 아니, 야, 내 말 지금 숲 저거 철도 저쪽에 놔두고 온 거야 또? 아이고, 게임이 너무 불친절하다. 주니모 오두막 저거는 한번 만들어 볼 만도 하긴 한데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수확하면 쟤네들이 근데 어디로 갖다 놓는 건데 그거를 안 알려주는데? 수확해서 어디로 갖다 주는지를 알려줘야지 저거를 만들까 말든가 하지. 하면 편해요? 근데 제가 지금 편하다는 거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농장 꾸미는 걸 더럽게 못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거를 어디다 놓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솔직히 말하면 지금 이 가운데에서. 자, 그러면 오늘 할 거 다 한 것 같고. 아, 그래요? 근데 이런 거 꾸미는 사람들은 진짜 전문적으로 꾸미는 사람들 진짜 잘 꾸미긴 하는데 이 정도가 제 최선인 것 같아요. 보니까 지금 <laughs> 약간 아직까지는 이게 최선이랄까? 물론 지금은 농장 꾸미는 것보다 농장에 뭔가 더 추가하고 이런 걸 더 많이 해야 되는 시기긴 해서 그럼 지금 딱히 할 거 없으니까 여기에 이거 버섯통나무로 좀 만들어 봅시다. 거기다가 제가 겨울에 또 양봉 저거 꾸민다 했으니까 이 양봉장을 만들려면은 메이플 시럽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수확 채취기를 좀 한 두세 개 정도 만들어서 저 단풍나무 애들한테도 수액 채취기를 달아줘야겠네요. 저 친구들이 메이플 시럽을 뽑아내니까. 아, 맞다. 버섯통나무 하나 만든다 했었죠. 버섯통나무도 하나 만들어줍시다. 이게 섬유랑 나무였나? 아, 잠깐만, 이끼에 단단한 나무라고요? 단단한 나무 지금 많이 필요한데 다음에 하자. 안 되겠네요. 빨리 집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긴 해서 딱히 할 거 없으니까 그냥 바로 자러 갑시다.
아니다. 사러 가기 전에 바닥을 또 깝시다. 바닥을 틈틈이 깔아줍시다. 시간 날 때마다. 진짜 딱 할 거 없을 때는 원래 농장 꾸미는 거 조금씩 해줘야 돼요. 진짜 할 거 없을 때는. 어? 지금 영상 찍고 이틀째 뭐 한 게 없는 것 같죠 지금? 제가 생각해봐도 지금 그래요. <laughs> 하는 게 없어. 성장이 좀 많이 느려졌어. 농장 발전이 지금 아예 안 되고 있는 듯한 느낌? 자, 오늘은 에비게일의 생일이네요. 내일은 종이 말고 같이 할 것입니다. 오늘의 운세. 오늘은 수수락에 달렸습니다. 여기 호박 다 됐네요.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주니모가 이건 못하죠? 이거 얘들 뭐라 하지? 수제품? 장인 제약품 만든 애들은 저건 안 해주는 거죠? 이건 다 일일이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느낌에. 근데 애초에 이런 거 해주는 거면 애초에 사람의 손에 모더의 손길이 좀 많이 필요한 거긴 해서 게임 자체 시스템 그냥 바꾸는 거다 보니까. 아, 작물 수확만 해줘요? 진짜 이건 모더의 손이 필요한 것 같네. 아, 비오는 날에 니네 안 해요? 아니 이놈들 이거 비오는 날은 또 안 하는구나. 세상에. 지금 이거 공룡알 2개 떴으니까 지금 공룡 마요네즈 가지고 있는 거 이거를 조자마트 꾸러미 넣어줍시다. 에비게일이 집에 있을 거예요. 없으면은 안 되는데. 아, 그리고 피에르가 전화했었는데 뭐 특별한 그런 건 없네요. 지금 보니까 그죠? 에비게일 나오니까 선물 바로 줍시다. 야, 내 생일 기억했구나. 고마워. 망쇼 이거 너무 좋다. 호감도가 그러면 4개쯤 될 것 같은데 맞네. 딱 4개네요. 저 조자마트 가가지고 이거 공룡 마요네즈 바로 넣어줍시다. 근데 왠지 느낌상 이거 조자마트 이거 꾸러미가요, 이거 하나로 안 끝날 것 같아 보니까 이거 딱 이제 채우면은 이렇게 뿅뿅뿅뿅 잘하면서 5개 어찌 빰 될 것 같아. 뭔가 뒤지게 불길한데 뭔가. 와인 은별 이거는 숙성통이 필요하니까 이건 집 업그레이드 하면 되는 거고, 고대 과일 이거는 이제 온실에 자라는 거 금별 5개 모으면 바로 넣어주고, 이거 2개가 문제인데 얘네 둘은 어디서 얻는 거지? 낚시할 수 있는 데서 다 낚아볼까? 캐비아는 상어 알이잖아 생각해보면 그죠? 여기 캐비 여기 상어가 없는데? 아, 설마 얘인가? 잠깐 봐야겠다. 얘야? 얘 그건가 설마? 얘도 일단 얘가 상어잖아요 그죠? 얘를 잡아야겠네. 근데 얘 가을에 안 나오지 않나? 얘 여름에 나오지 않나? 여름 강인가? 나오는 친구 아니던가? 시기를 또 놓쳐버렸네 세상에. 3년차까지 또 해야겠네요 세상에. 이거 연재를 하기 싫다. 그럼 에비게일 그러면 저 호감도 다 됐으니까 에비게일 저거 혹시 이벤트가 뜨나? 안 뜨네요. 나를 찾아주는 사람이 왜 이렇게 없냐? 난 공허의 언어 저거 한번 낚는 거 한번 해볼까요? 뭐 정 안되면 또 용암호수 가가지고 또 용암장어 낚고 또 훈제기 넣어야지 그죠? 일단 낚을 수 있는 데는 다 낚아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하수구 쪽은 일단은 거기는 전설의 물고기 낚이는 데고, 제가 알기로는 하수구 안쪽 들어가서 있는데 탈리스만 오던데 거기 주변 가가지고 거기 한번 낚시 한번 해봐야겠다. 이제 여기는 이제 전설의 물고기 낚이는 곳이고, 여기가 일단 바다가 있으니까 거기 낚시 된다. 되긴 되는데 낚일란가? 뭐 낚이려는 건가? 뭐가 낚인다. 혹시 뭐가 낚이는 거지? 혹시 걘가? 뭐가 낚이는 거지? 뭐야 얘? 슬라임잭. 슬라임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자꾸 손에서 놓치게 됩니다. 뭐야 이거? 아, 이거 얘 여기 얘였구나. 아, 얘가 그건가 보다. 공허의 연어. 그럼 얘가 지금 이쪽쯤에 있으니까 그럼 얘가 여기 있겠다. 그죠? 얘도 지금 그럼 여기 있나? 얘 낚을 때까지 지금 기다려봅시다. 이제 여기 아니면은 마녀의 오두막이랑 사막에 있는 호수인데 과연 얘가 어디 있을까? 이리듐 얘 250골드네? 넙치랑 같은 가격이네요. 이거 훈제기 넣어줍시다. 여기 슬라임잭밖에 설마 안 낚이나? 한 번 더 낚아보고 슬라임잭밖에 안 나오면 마녀 오두막 가볼게요. 뭔가 가만히 있는데 설마 잉어니? 아니 피라미니?
진짜 잉어네? 남은 데는 이제 마녀 오두막밖에 없거든요. 저 느낌상 근데 저게 애초에 조자마트가 마을회관 열리면서 동시에 저런 이벤트가 뜨는 거면은 저기 말고 없어. 지금 할 수 있는 데는. 근데 금별로 낚아야 되잖아. 이리듐으로 낚으면 안 돼. 그렇다고 은별도 낚으면 안 돼. 저게 어찌 보면 사실상 제일 어려운 거 아닐까? 지금 생각해보면. 여기 왔고 낚아봅시다. 일단 공어의 연어 낚아보고 가격을 보고 바로 넣을지 말지 고민 좀 합시다. 가격이 좀 세다. 그럼 훈제기에 바로 넣어가지고 그걸로 돈 벌고, <laughs> 아니다 그러면은 뭐 바로 넣어줍시다. 꾸러미에. 여기 아닌가? 여기도 막 흰조리 이런 거밖에 안 낚이네. 여기도 슬라임잭하고 잉어 낚일란가? 뭐 뭔가 물었긴 했는데 뭔가 얘 같은 느낌인데? 낚기 힘든 거 같은데요? 약간? 나왔다. 공어의 연어 금별! 오 근데 가격 세다. 281원이야. 아 근데 지금 제가 이거 유물이 있잖아요. 유물을 지금 이렇게 남아있거든요. 지금 이거 어차피 정독석 같은 거 깨면 나오잖아, 그죠? 이거 낚시 스킬이고 초기화 해볼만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한 마리만 더 낚읍시다. 하나 훈제기 넣고 하나는 저 꾸러미 넣어줍시다. 근데 잠깐만, 나 훈제기 만들려면은 젤리가 필요한데 젤리 3가지 다 있나 지금? 기억이 안 난다. 자, 일단은 공어영어 이렇게 있고 하나는 훈제기 넣어주고 이것도 하나 훈제기 넣어주고, 그러면 훈제기 하나를 더 만들어야 되는데 집에 가서 훈제기 하나 더 만들 재료가 있는지 봅시다. 없으면 뭐 아쉬운 거고, 그죠? 근데 라이너스 이분은 왜 저거 여기 쳐다보는 거지? 목욕탕 염탐, 아, 아닙니다. 예. 자, 두 번째 걸로 이렇게 넣어주고 공어의 연어. 오케이. 저거 낚시 레벨 스킬 저거 초기화해주고 그냥 훈제기로 돈 좀 많이 벌 수 있게 마지막 10레벨 스킬 그거 바꿔줍시다. 아 근데 잠깐만, 지금 해버리면 이거 지금 돈 더 낮아지잖아. 아씨, 다 하고 할 걸 그랬다. 아, 원래 자고 일어나서 합시다. 안되겠다. 사람이 지금 자꾸 지금 정신이 자꾸 오락가락해. 왜 이래 이 인간이고 오늘따라. 이거 훈제기를 만들려면은 동굴 젤리가 세 종류가 필요했던 걸 기억하는데 단단나무 10개도 필요하네요. 세 종류 다 있네요. 세 종류는 다 있는데 단단한 나무가 지금 59개. 오늘 단단한 나무 캤던가? 안 캤던 걸 기억하는데 내려갑시다. 이때까지 단단한 나무 안 모으고 있다가 진저섬 저거 배 만든 데 넣어주고 또 집 업그레이드 하려고 또 쓰려고 하니까 갑자기 또 많이 드네요, 나무가. 이때까지 그냥 계속 꾸준히 모아둘 걸 그랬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자고 일어나서 이제 낚시 스킬 새로 찍어주면 되겠죠? 이번 녹화 동안은 뭐 진짜 한 게 많이 없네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자, 어부 이거 해주고 낚시장인 이거 해줍시다. 내가 원했던 게 저거 낚시장인이었어. 그리고 이거 호박절임 해가지고, 호박절임이 이게 1000골드가 안 되네 예상외로. 자, 가을의 14일째. 드디어 가을의 절반이 왔네요. 저거 아마도 이제 얘도 이제 열려있을 텐데 세상에 내가 문 안 닫았다. 어머나. 이것도 거대복퉁이나 자랐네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녹화하면서 딱히 농장 발전이라든가 그런 게 진짜 하나도 안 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기분 탓이 아니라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아무리 봐도. 그죠? 지금 계속 뭔가 한 게 계속 더뎌지고 있달까? 많이 아쉽네요. 개인적으로. 계속 뭔가를 해야 되는데 진저섬이라던가 아무튼 그런 거 저 나름대로 준비한다면서 준비 안 하고 계속 딴짓거리 하고 있는 게 좀 많이 크긴 한데, 아무튼 다음 영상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진저섬 가가지고 활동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녹화 종료.